여러분들이 데님 팬츠를 구매하실 때 각자 중요한 포인트가 있으실 거예요. 가격이 될 수도 있고 데님이나 브랜드에 대한 서사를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올드비의 데님 팬츠는 핏에 강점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물론 이 브랜드도 서사가 있고 가격적인 부분도 제가 볼 땐 접근성 괜찮거든요. 근데 솔직히 그런 것보다 그냥 핏이 너무 좋아요. 핏에 몰빵한 데님 팬츠입니다. 이 아메카지 브랜드에서는 이 데님 팬츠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서사에 집중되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핏도 좋은 데님이 있지만 오지 리바이스 빈티지에 대한 뭐 고증, 복각 이런 대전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많이 치중되어 있다는 거죠, 핏보다는. 근데 어떤 분들한테는 뭐 브랜드 빨이다, 리바이스, 빈티지, 오지, 뭐 고증, 복각 이런 것보다 그냥 단순하게 핏이 좋은 청바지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올드비 데님 팬츠가 정말 좋습니다. 특히 올드비가 원래는 스탠다드한 핏도 좋지만 부츠컷이 좀 특출나게 핏이 좋거든요. 부츠컷이 원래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 너무 좋고 비율을 좋게 보여주는 사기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게 또 너무 극단적인 부츠컷이 되면 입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무릎에서 떨어지는 부분이 너무 이렇게 플레어하면은 부담스러워서 못 입는단 말이에요, 부츠컷이. 근데 얘는 스트레이트 핏처럼 돼 있어가지고 은근한 부츠컷이어서 입기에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진짜요? 아니, 오후에 보시려고 내가. 네, 들어오세요 일단. 네, 유튜브 없잖아요.
아, 아, 네네네, 네네네.
오늘 진짜 오랜만에 우리 클로팅스 와서 이제 올드비 제품 보여드릴 건데 뭔가 좀 어려움이 있- 있으셨다고 들었어요.
네, 뭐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급하게 이동을 하고 또 새로운 또 제품이 나왔는데 바로 소개를 드리고 싶어자 제가 진짜 지난주 금요일날 계약하고 토요일날 이사를 하고 한 사 일 동안 진짜 밤 열두 시, 한 시까지 계속 이 정도 정리한 건데 사실 좀 부끄럽긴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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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좀 완벽한 상태가 아니라서.
어, 아, 근데 거의 완벽한데? 뒤에는?
그래도 곤조님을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으니까 <laughs> 네, 나름 분투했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laughs> 저번에 우리 컨텐츠 하긴 했지만 대표님들도 처음 보는 사람도 있, 있을 것 같아서 인사를 먼저 좀.
네. 네. 네.
아, 이거 실명 얘기해야 돼?
아, 안 해도 돼요.
그럼 뭐라
아, 저
<laughs>
그러려고? K입니다 이러려고?
아니, 아, 저 올드비 디렉터입니다.
미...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클로팅스 대표 손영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게 된 거는 클로팅스랑 올드비랑 협업 제품 나왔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품을 먼저 좀 간략히 좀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대표님 협업 진행했을 때 뭔가 좀 중요한 키포인트 뭐가 있냐 뭐 이런 거 좀 이렇게.
네. 네. 네, 네. 일단은 감사하게도 저번에 이제 곤조님께서 소개해 주신 다음에 빠르게 품절이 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빠르게 재입고를 해서 그 물량마저도 기다려주셨던 분들이 계속 문의를 하다 보니까 빠르게 나갔어요.
어...
그거랑은 이제 다른 이제 제품들 세 개가 이제 나왔는데
어. 이거는 뭐 어떤 제품인가요?
스판덱스나 폴리우레탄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좀 편한 신축성 있는 제품들을 만들었거든요.
어,
이제 작년에 이제 바잉해놨던 원단인데 음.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빈티지한 슬럽이 세로로 길쭉하게 들어간 그 슬럽이 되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고요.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이 원단 자체가 디자인이 되기 때문에 브러쉬 이외에는 큰 디자인은 넣지는 않았습니다.
저번이랑 비슷한 그 워싱 색깔이네요. 저번에도 뭔가 컨트라스트 많이 없고,
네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추구하는 게 약간은 인조적이지만 그런 바지를 이제 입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으시니까 브러쉬가 많이 들어가거나 그런 바지보다는 전체적인 블리치에다가 이제 브러쉬.
예, 예, 자연스럽게.
네네.
우리 클로딩스 대표님은 음,
제가 착용한 거는 이제 블랙진인데 블랙진에다가 이제 워싱을 넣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색감을 뺀 형태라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뭐 핏은 기존의 부츠컷이랑 동일한데 같은 바지라고 해도 원단이 좀 다르다 보니까 지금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일본산 원단이고 블랙진과 에크로진은 이제 미국산 원단을 사용해서 제작을 했어요.
음, 음,
같은 핏이라고 해도 약간씩은 조금 미묘한 차이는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핏은 동일하게 나온다 보시면 되고, 특히 이 바지는 색감이 잘 빠져가지고 블랙진인데 너무 어두운 거 좋아하시지 않은 분들이나 평소에 워싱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매력적으로 다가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예, 예, 어, 음. 여름에는 이렇게 좀 워싱이 가야 좀 더 시원해 보이고 입기가 좀 부담스럽지 않아서 그게 있네요.
네.
또 센터에.
네, 저번에
네.
예, 예, 아,
출시했던 제품이랑 동일한 디자인으로 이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뭐 블랙진이라고 하면 그냥 어둡고 워싱만 들어간 형태들이 많은데, 이거 이제 포인트로 이게 또 있다 보니까 이게, 이게 또 있으면 좋은 게 수선을 기장 맞춰 하시면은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딱 떨어진 느낌이 더 있어가지고 시선적으로도 길게 보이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지금 수선을 안 하고 한 상태로 입었는데 수선 안 하시더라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히는 그 주름이 이쁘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평소에 딱 떨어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복숭아뼈 덮는 기장으로 수선을 하시면 지금 신으신 로퍼는 딱 떨어지고요.
예, 예.
그냥 우-, 스니커즈 이런 데는 살짝 윗부분이 닿는 정도로 떨어질 거예요.
음, 음. 대표님은 에크루진.
블랙진과 마찬가지로 이건 미국 데님으로 만들었고요. 저희가 이제 에크루진이 지금까지 나왔던 거는 다 스트레이트 핏이에요.
음,
이번에 이제 부츠컷으로 처음 저희가 선보이는 거고, 저희가 기존의 에크루진 같은 경우에는 원단이 되게 갑옷 같고 좀 탄탄하고 그런 것이 특징이었지만 반대로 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좀 덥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여름이나 아니면은 더운 날씨에 좀 입을 수 있는 에크루진에 대한 그 니즈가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이게 십삼 온즈, 온즈가 같거나 하더라도 이 밀도나 그런 거에 따라 원단감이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여름에도 입으실 수 있는 부드럽고 내추럴한 컬러로 만든 제품입니다.
에크루 이- 이런 컬러는 위에 상의에 밝은색 상의 입어도 되게 멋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되게 입기가 쉽고 의외로 에크루 컬러가 좀 코디하기 쉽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런 거 좀 고려하신 게 아닌가.
네네. 네.
<laughs>
아, 남자들이 되게 많이 찾기도 하고 여름에 제가 원래 시원해 보이는 옷이 별로 없어가지고 에크루진 하나만 입어도 좀 시원해 보이고.
예, 예.
아, 어둠의 자식이시네.
<laughs>
<laughs> 지금 제가 입었던 게 요건데 일본산 원단이고 얘 좀 신축성 있고 기본적으로
네, 이 퍼센트 폴리우레탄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기본적인 핏은 부츠컷이고, 네.
동일한 핏이어도 신축성이 좀 있기 때문에 힙이라든지 기존에 허리가 조금 타이트해서 입기 힘드셨으면 연청 제품은 잘 맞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워싱 표현이
세로 슬럽이 굉장히 이제 노출이 많이 되는 원단이라서 그걸 최대한 극대화하려고 이제 아예 브러쉬를 많이 해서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냈습니다.
당연히 버튼도 다 오리지널로 만드신 거고.
네, 저희 올드비 각인이 돼 있는 버튼이고, 좀 저번이랑 바뀐 부분이 저희 브랜드 라벨이 바뀌었거든요.
네.
오에라고 하는데요.
네. 네.
자음을 뺀 오, 모음만 가지고 돼 있는 건데, 저희가 이 라벨을 만들게 된 이유가 업체분들이 저번에 곤조님 영상 보고 나서 편집샵이랑 이제 브랜드들이 좀 저희 제안을 많이 주셨어요.
어.
근데 이제 그거를 좀 일관성 있게 갈 수 있는 뭔가 라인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에라는 걸 만들고 이제 클로팅스랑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오에 라벨을 달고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뭐 바지 문의도 많이 주셨고 양말이나 뭐 새로운 것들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고요.
네. 양말도 되게 소재가 재밌는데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내추럴 컬러만 준비를 했고요.
네.
이 일반적인 양말이랑 좀 다른 점은 면 비중이 굉장히 높은 옛날 오리지널 삭스를 재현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약간 이게 워싱이 된 것처럼 이렇게 불규칙하게 있는 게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 슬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어, 이렇게.
네네네.
어, 있다, 있다, 있다. 희끗희끗한 게 표현이 돼 있어. 이 중청이랑 지금 이제 어울리는 상의를 좀 보고 싶은데, 여기 지금 올드비 섹션인가요?
네. 네. 아, 네, 저희 제품이 걸려있네요. 네.
어.
<laughs> 아니, 저, 제가 한 게 아니라서.
<laughs> 아, 이게. 아. <laughs>
아, 저 오픈카라 폴로 셔츠라고, 오픈카라가 진짜 많이 나오다가 요즘 많이 안 나오거든요.
네. 그쵸. 예.
나름의 이유가 있겠지만, 근데 또 저는 또 오히려 약간 단골 기질이 있어서 그런 제품이 더 끌립니다, 요즘.
예, 예.
그래서 옛날 옷 찾아서 입고.
아. 이런 거는 진짜 지금 대표님 입고 계신 에크루 같은 거에다 입어도 너무 멋있고. 얘는 같은 원단인가요?
네, 같은 원단입니다.
어, 얘는 포켓티로 제가 입은 포켓티.
요, 아, 요렇게는 다른 원단이에요.
아, 이, 약간,
요거는 조금 약간 시원한 느낌이 좀 강하지만 살짝은 이거보다는 덜 부드럽고, 이거는 좀 더 얇고 대신에 이제 만지면은 피마 코튼은 아니에요.
음, 음, 어, 좋은 거 쓰죠. 아, 아니요.
네.
<laughs> 스피어 코튼인 줄 알았어.
<laughs> 수피마 코튼 아닌데, 네, 수피마 코튼 흔히 생각하시는 그 정도의 터치감입니다.
네.
네.
아, 이게, 이것도 그냥 오픈카라네.
음, 네. 저는 지금 입고 계신 바지에 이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어, 이것도 예쁠 것 같다.
이게 안전빵이죠.
네. 욕 먹을 수가 없는 안전빵으로.
여자들이 좋아하는 코디죠. 이게 또 카라티인데 흰색에 몸이 근데 어느 정도 좀 받쳐줘야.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저는 못 입습니다.
아, <laughs> 네이비도 사실 안전빵이지, 이것도.
아, 예, 안전빵이죠. 네.
어.
이거는 저는 입을 수 있죠. 이, 이, 이 정도 컬러는.
어. <laughs> 이런 느낌도 괜찮고.
네네.
꼭지 크리가 안 나는.
<laughs> 아, 꼭지크리가 안 나나요, 이게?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컬러가 조금 좀 유니크해서 이런 걸 제가 좀 만들었었어요.
이거 예쁘다. 응, 응,
개인적으로 저는 이 컬러는 에크루진이랑 착용하면 정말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응, 응. 어, 에크루진. 예, 예,
색상 조합이요.
이따 한번 입어주세요.
예, 예.
아, 이분은 몸이 좀 비루해서 <laughs> 아, 장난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미국산 데님이고 똑같이 부츠컷이긴 한데 이 가운데 이 그 crease 이거 이렇게 줄 가 있는 거 워싱, 이걸 통해서 좀 다리 길어 보이는 효과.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줄 잡아서 입으시는 분들 나중에 이제 세탁하시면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아, 아.
근데 이런 느낌을 이제 주고 싶으면 꼭 만들어 입기가 좀 불편하니까 저희가 그냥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이런 게 되게 특징적인 <laughs> 부분인 것 같아요. 저번에도 중청으로 된 거 그게 되게 잘 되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네.
네.
아, 네.
<laughs> 그게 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우선은 중청이다 보니까 사계절 내내 입기 편해가지고 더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또 곤조티비에 소개돼서
아, <laughs> 이걸 물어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제 부츠컷이라고 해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핏이었다 보니까 오히려 부츠컷이 더 많이 입을 수 있게 다가갔던 것 같고, 그리고 예, 그래서 뭐 카페나 뭐 에스엔에스에서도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장착을 올리셔가지고 소개를 했던 게 오히려 커브드 진보다는 부츠컷이 많다 보니까 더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핏 때문에. 네. 어. 네.
그건요.
저는 솔직히 이게 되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컨트라스트를 많이 안 주고 이 브러쉬 워싱이라고 하-, 이거 그것만 표현하는.
이쪽에, 네, 이쪽만 좀 브러쉬를 많이 해서 로우 데님을 입으시다 보면은 여기가 주름이 많이 잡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원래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일반적인 워싱지는.
음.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많이 있으니까 저희는 그냥 좀 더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그냥 여기만 어떻게 보면 좀 더 contem 같다고 해야 되나?
아, contem 느낌.
네.
지금 이거는 우리 그 클로탱스, 클로탱스 대표님이 입고 계시는데 코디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블랙진 코디는 상의를 이런 밝은 쪽으로 하시는 게 위아래 색 대비가 되기 때문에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블랙 데님에다가 블랙 티셔츠를 입어도 사실 잘 어울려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보다는 색깔의 대비를 주는 게 육안으로 봐도 또 좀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좀 아래 블랙진 입을 때는 상의로는 좀 밝은 톤, 예, 그렇다고 하면 이제 뭐 핑크나 이런 밝은 톤이 아니라 화이트나 아이보리 뭐 이런 그런 밝은 쪽으로 보시는 게 좀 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밝은색. 아. 네.
저는.
음. 그리고 신발은 지금 이 올드비 제품은 당연히 부컷이니까 부츠도 잘 어울리지만 이 신고 계신 거는 뭐, 뭔가요?
싱글 몽크 형태의 구두인데, 우선 이제 바지가 스트레이트 핏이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신발의 전체적인 실루엣이 덮이게 돼 있어요.
아, 네.
이런 라스트가 뾰족한 신발도 괜찮고, 곤조님 같은 경우는 로퍼를 신었잖아요. 저는 좀, 좀 대비가 되게 라인이 날카로운 거를 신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어떤 신발을 신어도 부츠컷이 이제 하나가 어울리는 게 아니라 다 범용적으로 이제 입을 수 있다는 걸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일부러 저는 블랙 색상의 구두를 신었습니다.
음, 네.
여기에다가 지금 뭐 화이트 스니커즈를 매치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그, 어,
이제 이렇게 옆으로, 예, 대비되시죠?
어, <laughs> 어, <laughs> 어, 어, 이제, 어, 역시.
예. 아, 이런 거 센스입니다, 센스. 네. 네, 이렇게 하셔도 되게 깔끔하고, 네, 데일리로 입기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 올드비 제품이랑 클로딩스에서 이제 바잉하신 제품들 추천을 좀 받고 싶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유월부터는 이제 더워지다 보니까 반팔류의 니트웨어들은 통풍성이 좋은 원단을 많이 하는데, 더 더워지면은 가볍게 땀을 많이 흘려도 입을 수 있는 게 포켓 티셔츠들이, 요거는 피치 색상이라고 해서 이제 드로모 같은 경우에는 기본 색상에서 워싱 처리를 통해서 이제 톤 다운을 시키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빈티지감이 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예, 자연스러운 빛바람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돼가지고 물빨래 하셔도 물빠짐도 없고 데일리로 입기에는 되게 편안한 티셔츠 형태고, 색상별로 에스에스 시즌에는 바잉을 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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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환한 색상의 티셔츠들이 좀 입기에는 또 편하게 보시면 연청이랑 입으시기에는 다 괜찮은 기본 티셔츠입니다.
다 좋네. 네. 네. 그리고 이 넥라인도 뭔가 좀 가볍게.
예, 막 입으셔도 됩니다.
예. 이건 가격이 얼마인가요?
십사만 구천 원에서 다 지금 season off 들어가서 이제 십만 원 초반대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그, 어, 네.
두루모라고 해서 천칠백오십일 년부터 이제 옷을 제작한 브랜드고요. 네.
이거 말고 또 그럼 뭐가 있을까요?
요런 스트라이프 패턴의 니트웨어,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티셔츠랑은 다르게 레귤러 핏의 디자인인데 살이 비치진 않는데 이렇게 통풍성이 좋은 니트 원단 삼십 지지 코튼 원단을 사용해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다른 뭐 니트웨어들보다 시원하게.
음, 어휴, 네. 음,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washed 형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색감이 좀 좋습니다.
어,
그래서 평소에 이제 약간 짠하게 색깔이 드러나는 원색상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요런 예, 예, 빛바랜 느낌을 자연스럽게 입으시기 좋아요.
네. 약간 빛 바른 거. 어,
그리고 이제 통풍성이 조-, 좋은 원단이기 때문에 한여름에 입으셔도 뭐 시원하게 데일리로 입으실 수 있는 니트웨어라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좀 넥라인이 되게 재밌어, 리프가.
음.
음, 그래도,
그 외에 뭐 또 클래식 브랜드로 유명한 이제 뭐 라르디니가 있는데, 청바지에 뭐 좀 내가 평소에 좀 깔끔한 걸 원하신다면 이런 피케이 셔츠, 얘도 지금 보시면 이제 원단은 통풍이 좋은 원단인데 이 사이사이 지금 조직감 사이로 구멍처럼 이렇게 바람이 다 통 들어가기 때문에 시원하다 보시면 되고요.
음, 아, 음. 아, 근데 뭔가 좀 랄디는 확실히 좀 고급스럽긴 하다.
예, 지금 제가 입은 것도 랄디니 니트였는데 청바지랑 코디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진짜. 그러니까 뭔가 좀 그 올드비 제품이 이 테리 의류랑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 조합이.
네. 네, 요, 요런, 요런 지금 이것도 랄디니 제품인데 요런 스트라이프 패턴도 당연히 지금 이게 색깔이 이제 올드 대표님 좋아하는 약간 느낌의 모카 색상에서 톤이 다운된 그런 보시면 되는데, 클래식 브랜드들도 트렌드를 반영하다 보니까 누구나 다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생산하고 있어요.
음. 어, 이거 예쁘다, 이거. <laughs> 아, 네. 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요렇게 두 개가 이제 미국산 데님이고 요건 일본산 데님으로 만든 세 가지 다 부츠컷으로 나왔고요.
네. 어, 이거 약간 리벳 같은 것도 특이한데 이- 이런 거 뭐 의도하신 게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와이케이케이에서 나오는 네, 기성제.
네. 아, 그냥 기성. 기성이 좋을 때가 있죠.
로고도 원래는 tone on tone으로 해서 숨기고 그랬는데 클로팅스에 협업하면서 갑자기 라벨이 많이 <laughs> 달리면서 네, 제가 이거를 이번에 여기서 뗄까 했는데, 어, 네네네.
네. 그것도, 그것도 보라색으로. 네. 아니 근데 이게 또 예, 되게 예뻐요, 색감이.
네, 뗄 수가 없어. 협업인데 제가 마음대로 뗄 수가 없어가지고.
음.
그건 욕심이죠.
음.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거 자르고 입, 아.
<laughs> 이런 리벳은 최대한 올드비는 좀 깔끔함을 추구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보면 될, 될까요?
아, 네.
네.
여기는 하얀색이네.
톤 on tone 라벨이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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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이제 요런 깔인데 이제 클로팅스에 협업하면서 요런 어떤
네. 근데 또 이러면서 또 새로운 느낌을 내니까 더 좋, 좋은 것 같아요.
음,
세 개 다 같은 핏으로 나왔고요.
음,
같은 핏으로 나왔지만 블랙진이나 에크루진은 이제 미국산 원단으로 하다 보니까 저번에 있던 패턴을 보완하고 이 원단에 맞게 다시 수정하고 한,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원단감에 따른 조금의 이런 핏 차이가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블랙진이나 에크루진이 조금 더 허리나 힙이 좀 타이트할 겁니다. 왜냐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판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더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서 입었을 때 좀 더 편하고, 이 제품들은 좀 더 이렇게 자, 잡아주는 느낌이 더 강한, 전반적으로 입었을 때 전체적인 실루엣은 비슷해요.
어, 음, 음,
사이즈 구매하기 전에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오늘 대표님 착장이 너무 멋있어서 그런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 올드비의 원래 모토가 올드 머니의 느낌을 좋아하신다.
아니, 모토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런, 그런 걸 또 좋아하긴 해요.
아니, 모터, 모터는 아니고 그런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에크루
네.
어, 어, 예.
진과 더불어서 부르주아 느낌의 old money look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지금 오픈 칼라 형태의 이제 knitwear를 추천해드렸어요.
예.
이렇게 에크루진에 이제 넣어서 입으시면 좀 깔끔한 스타일의 실루엣이 나오고, 이렇게 네이비나 이런 톤 코디하셔도 좋습니다, 사실요.
예. 예. 음. 어느 브랜드 건가요?
이거는 아까 소개드렸던 두루모 제품이고요.
아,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좀 통풍성이 좋은 원단이라서 살이 다 보이고 그러진 않는데 바람이 불거나 이럴 때 통풍성이 잘 좋아서 뭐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신발을 보시면은 올드비 제품이 아까 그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신발 범용성이 좋아. 나같이 이렇게 로퍼도 괜찮고 클로딩스 대표처럼 싱글몽크 라스트 뾰족한 것도 괜찮고, 요것도 스니커즈죠 이게?
네, 스니커즈인데 좀
이런 요거는 뭐 클로딩스에서 취급하는 제품인가요?
네, 이 제품은 이메테리얼 제품으로요. 모델명은 리겔이라고 해서 색상은 크림색입니다.
음.
좋은 가격대에 좋은 품질의 스니커를 찾으신다면 이메테리얼 제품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양말 아까, 아까 진행 요런, 네, 네, 요런 느낌입니다.
아, 그, 아, 양, 아, 양말도 신으셨네. 이렇게 매치 되는구나. 아, 이거는 올드비 제품 chino고 느낌이 되게 좋아. 부드럽고 핏도 좋고.
그 원단이 이제 고밀도 트윌 조직의 이제 chino거든요. 좀 미세한 원사를 고밀도로 꼬아서 내구성이 높고 좀 단단한데 겉에다가 이제 피치 스킨 가공을 해가지고 이제 촉감을 좀 부드럽게 만들었어요. chino가 좀 핏이 좀 특징이고 좀 다리가 좀 길어 보이게 밑위가 조금 길고, 네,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올려서 입기가 되게 좋고 벨트랑 넣입해서.
네. 그리고 저희가 하체가 발달하신 분들도 되게 잘 맞는 스트레이트 핏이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아,
side adjuster가 뒤로 달려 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좀 요즘은 이제 허리를 더 크게 사셔가지고, 네, 혹은 아니면 사이즈 좀 애매하신 분들은 단추 하나 더 뒤로 하면 허리를 좀 미세하게 또 입을 수가 있어서, 이 디테일은 원래 이제 약간 복각 디자인의 기조를 하지만 이런 것들을 조금 넣고 있어요.
아, 일부러. 아,
좀 이런 실용성이라든지 이런 디자인은 좀 필요하다고 느껴서.
예. 그리고 아, 이게 벨트가 되게 멋있는데 어디 건가요?
네, 이 벨트는 아담스피치 제품이고요.
아, 아담스피치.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죽 제품들 다 만든다 보시면 되고, 특징은 이제 요 카빙인데, 카빙 만드는데 엄청 오랜 시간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은 그 정도 두께라서 그냥 편하게 이제 chino나 청바지류의 코디하시기 좋은 벨트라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셔츠가 이게 되게 멋있는데 이게 태양이죠, 이게.
네, 지아네토 포르토피노라는 셔츠 브랜드고 이태리 브랜드인데 요 해가 이제 시그니처 마크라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직접 원단을 짜가지고 워싱 과정을 거쳐서 색톤을 만들기 때문에 기성 셔츠 브랜드에서 볼 수 없던 색감이나 디테일이나 이런 걸 보시고, 입으신 것 같은 경우는 패치워크 느낌의 데님 원단이라서 이거 셔츠 하나만으로 이제 그냥 코디하시기도 좋습니다.
음.
사실은 오늘 입으신 것처럼 편안한 chino랑 코디하시면 이제 룩이 되게 깔끔하면서도 멋스럽게 변한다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단추 같은 경우에도 되게 고급스럽다 보시면 돼요.
음. 아, 터키석, 터키석 같은 거네.
네, 맞습니다. 이 지아네토에서 보여주는 이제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이제 이 chino에는 이제 그 데님 셔츠나 뭐 샴브레이 셔츠나 이런 거 같이 이렇게 tuck in해서 입으면 되게 깔끔하게 연출할 수가 있다. 이것도 이제 색상만 다른 동일한 chino 팬츠인데 얘가 조금 더 이게 잘 보이네, 슬롭이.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게 side adjuster가 이렇게 벨트 루프 밑에 이렇게 달려있고,
네. 보통 바지는 무조건 허리가 늘어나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아무튼 늘어났을 때 세탁을 하면 돌아가긴 하지만 세탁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늘어났을 때 당장 급하게 허리를 작게 입을 경우에는 벨트로 해야 되는데, 이제 벨트를 하기 싫은 코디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런 디테일이 좋습니다. side adjuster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이드니까 좀 더 옆에 있어야 되는데 앞에서 봤을 때는 안 보이게 하고 싶어서 뒤쪽으로 다 달아놨어요.
음. 아, 뒤에요.
그래서 이제 실루엣도 뒤쪽에 있어야 더 이렇게 많이 안 무너지거든요. 아까 보셨던 컬러는 bleached sand라고 해서 조금 더 표백 과정을 거친 그런 컬러라고 해가지고 일반적인 베이지보단 좀 더 밝은 샌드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요거 같은 경우는 다크 네이비 컬러.
입는 거를 어려워하는 사람이 좀 있잖아요.
네네. 음, 맞아요.
네이비 chino 특히나.
네네네. 네네네.
이건 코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이비 chino 중에서도 저희는 다크 네이비라서 거의 약 좀 어둡거든요. 그래서 이제 블랙 컬러랑 거의 비슷하게 코디를 하시면 일반적으로 잘 어울리고요.
음. 음.
여름에는 사실 여기다가 그냥 가볍게 그냥 티셔츠 하나 입고 셔츠 입어도 바지 자체로 이제 코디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유틸리티 팬츠 뭐 좀 특징을 좀 간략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까 그 보여드렸던 chino랑 같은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고요.
네. 어, 그러네.
되게 고밀도로 짜여져 있어가지고 이 원단이 chino도 마찬가지고 장점이 뭐냐면 빨면 빨수록 원래 보통 원단이 흐물해지거나, 근데 이 제품은 빨면 빨수록 촉감도 훨씬 부드러워지면서 되게 단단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네. 음.
또 이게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이거는 그냥 부담 없이 세탁하시면 겉 표면에 있는 이 일어나는 것 때문에 오히려 광택감도 괜찮아지고. 아, 그래?
음, 그러니까 이게 원래 베이커 팬츠, 뭐 fatigue 팬츠 이런 건데 얘 특징이 여기 턱이 좀 잡혀 있다는 거.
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일반적으로 뭐 유틸리티 팬츠, 베이커 팬츠, 뭐 fatigue 팬츠 다 약간 그 예전 workwear에서 이제 착안한 디자인이잖아요.
음.
저희도 그런 디자인 중에서 이 아웃 포켓 형태에서 이 턱이 들어간 부분이 저희가 이제 착안한 부분인데 호불호가 나뉠 수 있지만 또 오히려 되게 입체적이고 유니크한 느낌이 나서.
이게 특징이더라고.
네. 보통은 여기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 턱 부분이 없고.
없이 그냥 이렇게.
네네.
그래서 뭔가 좀 풍성한 느낌이 좀 나.
네. 그쵸. 이제 턱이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실루엣이 허리서부터 힙까지 들어간 부분이 좀 더 이제 볼륨감이 살아나면서 이게 wide tapered fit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핏에 잘 어울리는 디테일이에요.
음. 그리고 요거는 어.
원형에도 이런 비슷한 게 이- 저희가 뭐 크게 손댄 거는 많이 없습니다.
아, 클로딩스 갔다 왔는데 이번에 올드비 클로딩스 협업 제품 보고 나서 핏 말고도 그 워싱이 되게 예쁘네, 디테일이랑.
음.
어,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워싱진에서 여기 cat washing contrast가 막 극단적이고 이러면은 무조건 다리가 짧아 보이거든요. 시선이 아래로 가게 돼서. 근데 올드비 클로딩스 협업 제품들은 브러쉬 워싱만 은근하게 올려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곤조티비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